더불어민주당 당대표의 이낙연 후보가,
여러분의 명령을 무거운 책임감으로 수락합니다. 저희 집 창문을 통해 보는 국민 여러분의 삶에 제 가슴이 미어집니다. 이 고통은 얼마간 더 커질 것입니다. 실업자는 늘고 여러분의 삶은 더 고달파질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과 마음을 나누며 이 고통이 하루라도 빨리 끝나도록 모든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지난 2년 우리 당은 당원 동지들의 헌신과 노력으로 훨씬 강해지고 더욱 단단해졌습니다. 문재인 정부는 촛불 정부이며 민주당 정부입니다. 국민을 생각하는 동지들의 마음은 어떤 위기도 이겨낼 만큼 강합니다. 새로 출범하는 지도부를 중심으로 위대한 국민, 당당한 나라를 만드는 주역이 됩시다. 우리 모두 다시 하나 되어 새로운 각오로 함께 뜁시다.
을 만들어 국난 극복에.
저는 국회의원과 도지사와 국무총리로 성실하게 일해왔습니다. 특히 총리 재임 시에는 대통령님을 모시고 다양한 위기에 성공적으로 대처했습니다. 그런 경험을 살려 국난 극복과 경제 회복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저는 바로 우리 민주당의 이 시기의 혁신 목표는 전국정당, 책임정당, 포용정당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요. 그 당의 혁신 사명을 위해서는 우리 모두의 힘을 하나로 모아야 될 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강한 정당을 만들고 싶습니다. 그래서 진짜 싸움, 좋은 사회를 만들고 시대를 교체하는 진짜 싸움을 하고 싶습니다. 국민들이 우리에게 176석을 주신 의미는 검찰개혁 등 당면한 개혁과제를 완수하는 것을 넘어서 그동안 우리 사회를 힘들게 만들어왔던, 그러나 해결하기 어려워서 미뤄왔던 오래된 과제들을 해결하면서 미래의 청사진을 보여주는 그런 진짜 싸움을 하라고 저희에게 이 의석을 주셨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더불어민주당 당대표의 기호 1번 이낙연 후보가, 최고위원회 기호 8번 김종민 후보, 염태영 후보, 노웅래 후보가, 신동근 후보가, 양향자 후보가 당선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여러분의 결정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명령을 무거운 책임감으로 수락합니다. 자가격리 12일째, 몸의 건강은 좋으나 마음이 무겁습니다. 저희 집 창문을 통해 보는 국민 여러분의 삶에 제 가슴이 미어집니다. 거리는 거의 비었습니다.
사람들의 통행이 한산합니다. 가게는 문을 열었지만 손님이 영 오시질 않습니다. 이 고통은 얼마간 더 커질 것입니다. 실업자는 늘고 여러분의 삶은 더 고달파질 것입니다. 이런 시기에 부족한 제가 집권여당의 대표라는 짐을 졌습니다. 국민 여러분과 마음을 나누며 이 고통이 하루라도 빨리 끝나도록 모든 노력을 다하겠습니다.